1944년 태평양 전쟁 말기 한 일본 수송선이 미군의 공격으로 침몰했고 살아남은 30명의 선원들이 외딴 섬인 아나타한 섬으로 표류한다. 이 섬에는 이미 일본인 남성 1명과 여성 1명이 있었다. 이들은 전쟁 전 야자수 농장 사업을 위해 파견된 민간인이었다. 남성은 그녀의 남편의 상사였고 그녀의 남편은 다른 섬으로 떠난 뒤 소식이 끊긴 상태였다. 그들은 전쟁이 끝난 줄도 모른 채 함께 자급자족하며 생존을 이어갔다. 그러던 중 이미 섬에 있던 두 사람이 부부가 아니라는 사실이 선원들에게 알려지면서 섬의 균형은 무너졌다. 남성 31명, 여성 1명, 남자들의 본능이 깨어나기 시작했다. 어느 날 한 선원이 미 폭격기 잔해 속에서 권총과 실탄 70발을 손에 넣었다. 그 이후 섬의 갈등은 폭력으로 바뀌었다. 남자들이 하나둘 실종되고 의문사했다. 권총의 주인은 계속 바뀌었고 그에 따라 유일한 여성 가즈코도 이 남자 품에서 다른 남자 품으로 계속 옮겨갔다. 그녀는 훗날 진술에서 내가 누구와 함께 하느냐에 따라 남자들이 죽었다. 이렇게 1945년부터 50년까지 섬에서 11명 이상이 살해되거나 실종됐다. 결국 남자들 사이에서는 여자를 죽여야 평화가 온다는 말이 돌기 시작했다. 가즈코는 위협을 느꼈고 섬 근처로 순찰하던 미 해군 함정이 나타나자 전쟁이 끝난 줄 모르는 남성들은 모두 숨었고 가즈코는 이때 신호를 보내 홀로 탈출한다. 이후 가즈코의 제보로 미 해군은 다시 이 섬을 찾아 확성기로 외쳤다.
전쟁은 이미 끝났다.
그제야 남아있던 20명의 남성이 백기를 들고 항복했다.